우리 루시갱님을 모시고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최악의 애인 월드컵, 최악을 고르는 겁니다.
네, 네.
한번 시작해볼까요? 맥랩의 높은 음자리, 자, 이 부 어, 루시갱 편 최악의 애인을 뽑는 월드컵. 만나면 핸드폰만 보는 사람 대 남사친이 많다, 여사친이 많다. 야, 이거는 이거는 거는 이거는 거의 뭐 결승급 아닌가?
아, 제 기준으로는 만나면 폰만 봄이 더 싫어요.
왜요? 왜요? 나한테 관심이 없나 할까봐?
네. 저도 이제 남사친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오히려 제 마음의 <laughs> 편, 편함을 위해서 여사친이 조금 있는 게 마음 편하긴 해요.
음.
뭐, 여사친, 남사친은 사실 없을수록 좋죠.
근데
근데 사실 사, 사회생활 하면서 얻기가 어렵잖아요.
없을 수가 없. 예. 야, 진짜 참여성이시네. 이거 이해해 줘버리네.
<laughs> 뭐죠? 뭐죠? 이렇게 바람 피는 건가?
근데 만나면 핸드폰만 보면 저거 겪어본 적 있어요?
있죠. 만나면 폰만 본 사람 있는데 좀 정내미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최악은 만나면 핸드폰만 봄.
응. 아!
야, 안 씻는 남자 대 비용신 같은 유튜브를 구독함. 야, 루시갱님은 뭐 어떤 유튜브를 구독하고 계세요?
침착맨이랑 저 우악꽃 엄청 많이 봐요.
네.
그 마인크래프트 그 하는 거 있는데 제가 그 프로해커라고 있는데 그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laughs> 마인크래프트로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 작품을.
그죠, 그죠, 알죠, 알죠. 네.
뭔지 아세요?
아, 작품을 만들어요?
네. 뉴비, 프로, 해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만드는 수준에 따라 이렇게 나누, 나누거든요. 그 예를 들면 맥랩님을 만들면은 누군 진짜 막 무슨 막 레고처럼 만들고.
누구는 저 프로는 좀 사람답게 만들고 아예 해커는 실물에 가깝게 만든다.
네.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구독해서 보신다는 거잖아요.
네.
사람 취향이니까 네, 상관없습니다.
저 그거 기다려요. 저는 그것만.
<laughs> 어쨌든 저런 사람 만나본 적 있으세요? 뭐 애인이든 친구로든?
유튜버는 솔직히 제가 발견하지만 않으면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내 눈에만 안 띄면.
내 눈에만 안 띄면
근데 보통 저런 거 보는 사람들은 말, 에, 맞아요.
말투에서부터 묻어나와요.
말투에서 묻어나오잖아요.
아.
근데 단어가 좀 그렇게 하는데 좀 약간 천박해 보일 때도 있어가지고.
그럼요, 그럼요.
근데 육십 년, 아니, 저,
아니, 아니 저거 저 사진이 그래서 그렇지 그냥 안 씻음, 그러니까 잘 안 씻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근데 하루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안 씻는 게
네. 저는 막 사상 얘기하고 이런 거 싫거든요.
사상, 정치,
네. 네. 그런 거 막 얘기하는, 만날 때마다 그 얘기를 무조건 하는 애가 있었거든요.
어... 아, 아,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저 이게 더 싫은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아니, 오른쪽 할게요.
아, 병신 같은 유튜브 구독함.
네.
이게 그렇죠. 안 씻는 건 뭐, 예. 씻겨줄 수도 있는 거니까, 내 애인이니까.
하하하하, 좀 싫긴 한데. <laughs>
자, 뭐든지 과몰입 대 식탐 오짐.
저 과몰입이 더 싫은 것 같긴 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그 꿈을 꾸고 일어났는데 내가 너가 다른 남자랑 바람피는 꿈을 꿨다.
아, 아, 아.
근데 그러면 이제 그게 네, 근데 그게 그러니까 제가 사과하기까지 가는 거죠.
그냥 꿈에서 끝나야 되는데, 야, 꿈, 꿈.
그니까 그 싫은 것 같아요. 근데 식탐 오짐은 저 배고프면 저 화가 나거든요.
아, 루시갱님?
네. 그래서 저도 배고프면은 짜증이 나서 그러니까 제가 <laughs> 해당되는 것 같아서.
짜증 많이 나요? 지금 배 안 고파요?
네, 저 근데 지금 별로 안 고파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밥 먹으러 가는데 막 금방이야 해서 나갔는데 그 음식점까지 한 이삼십 분 네, 걸어가면 이제 걔 한 십 분마다 얘기하죠.
이십, 삼십 분 더 걸리고. 에.
아, 십 분도 아니고 거의 한 오 분마다 어디야? 도착해? 어디야? 언제까지 가? 계속 이러죠.
짜증나네. 아, 그런 식탐. 근데 그런 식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밥 먹다가 뭐 따로 다른 거 시켰는데 내 거 먹다가 갑자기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그건, 그건 솔직히 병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뭐.
누, 누가 그렇게 먹어요?
그러니까 나는 김밥 청, 아, 나는 김치볶음밥, 여기 돈가스 먹는데 먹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막 톡 먹고 톡 먹고, 내 거는 탁 이렇게 먹고.
아, 저 그건 상관없어요. 아, 자기 거 못 먹게 하고. 아, 자기 거 못 먹게 하고.
<laughs> 이, 이런 게 식탐 모집 아닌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최악이에요? 과몰입, 식탐.
저 과몰입으로 할게요.
과몰입. 야, 이거 진짜 피곤하다. 아, 나 짜증날라 그래 벌써.
저 돈 걱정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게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거는 못 고치거든요. <laughs> 저런 성격은 진짜로. 그러니까 계획을 초 단위로 짜는 사람은 진짜 못 고쳐요.
야,
저건 평생 저렇게 살아온 거예요.
제가 조금 저래요.
아, 그래요?
제가 조금 완전 극제이라.
아, 그러세요. 아, 그 여, 아, 그러니까 연애할 때도.
근데 못 지키면 개화냄이 왜 못 지켰는지 알아요? 상대방이 늦어서예요. 시간 약속 늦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사과도 제대로 안 해, 보통.
근데 분 단위로 짜세요?
아, 분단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근데 저거 일 분 일 초 단위는 좀 빡세긴 하죠.
그죠?
예, 저거는 거의 스포츠에 가깝죠. <laughs> 그리고 뭐 데이트할 때마다 돈 걱정, 하, 저거는 나는 아직도 하는 것 같은데 돈 걱정. 이게 참 이, 맞아요.
돈 걱정 다 하죠. 다 하는데 할 때마다 돈 걱정하는 게 좀 그거긴 한데.
이, 아, 저게 이 가난한 사랑이 참 마음 아파.
근데 제가 엄청 피라서 저는 오, 오, 네, 전 엄청 피해요.
아, 피해요? 엄청 피.
<laughs> 저는 계획이면 그런 거예요. 그냥 만약에 어디 막 부산 여행 간다. 갈 수 있는 리스트만 어, 어디 카페 이 정도만 그냥 친구들이랑 짜고 끝.
예를 들어 어디 식당, 어디 카페 뭐 이 정도만. 근데 이런 분들이 꼭 집합 시간에 좀 늦잖아 맨날. 맞죠?
맞아요.
집합 시간에 늦어. 이 집합 시간만 잘 지켜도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건 루시갱님 선택 어떤 거?
저 오른쪽.
데이트 계획을 막 못 지키면 개화냄.
어.
취조시 그건가? 취향 존중 안 하는 거? 민초 먹어. 예를 들어 그 민초 왜 먹냐? 그게 뭐 양 치약이지 뭐 계속 무시하고 취향 존중 안 해주고. 야 이건 아니 저 안 좋아합니다.
근데 민초 좋아하세요? 저도요. <laughs> 취조 심하면 만나봤어요.
루시갱님 취향 존중 안 해줘요?
네.
그게 웨이트냐 임마? 그 운동이야? 이 주에 한 번 먹는 게? 새끼야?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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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금 얘기하신 거는 취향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사실 팩트잖아요. 그 취조는 약간 너 옷 왜 그렇게 입어? 그냥 너 왜 머리 그렇게 하고 다녀?
아 이거는
너 왜 음악 그런 거 들어?
어떤 걸 경험해봤어요?
옷 들어봤고 그 은근슬쩍 계속 그 여성스러운 강요하는 거예요.
그걸 강요한다.
계속해서. 그 너 치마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는 말을 거의 하루에 한 두 시간 동안 만나면은 계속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짜증나지 진짜 짜증나지.
그러니까 제가 싫다고 했는데도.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이 자기도 잘 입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정치 얘기하면 만나본 적 있어요?
저건 없긴 해요.
근데
저건 그냥 주변에 잘 안 두는 것 같아요. 맨날 정치 얘기하는 사람은. 근데 정치 얘기도 존나 싫긴 해요.
오히려 맨날 정치 얘기하는 애인을 만나본 적이 없는데 개짜증날 것 같아.
아니 저도 이게 더 최악일 것 같아요. 왼쪽, 왼쪽이 최악.
취향 그것보다
네. 그거보다 뭔가 한 단계 위에 있는 것 같아.
맨날 정치 얘기함이.
정치 얘기함이.
그러니까 제 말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 딱 본인 그거로 쪼대로 가야 돼요.
네.
정치 얘기함 최악.
네. 아! 아, 저 오른쪽!
볼일 보고 손 안 씻음.
저 오른쪽! 저 오른쪽!
근데 사소한 일에도 생색 오지는 거 저거 진짜 개피곤해요.
네. 근데 그냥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생색 오지게 내면은, 와, 진짜 너 짱이다! 이렇게. 어, 좋더라!
그렇구나.
또 해줘! 더 해! 더 해 하면은 그냥 거의 무슨 <laughs> 다 해주는 거 아니에요?
오. 어. 볼일 보고 손 안 씻으면 근데 더 최악이다.
아, 전 진짜 최악이에요. 저는 저게 그냥 기본 attitude. 여자를 만나기 위해, 남자를 만나기 위해, 뭐, 만나기 위해 그냥.
저는 이거 저, 저는 추가 의견. 저는 볼일 보고 볼일 보기 전에도 손을 씻어요. 저는.
아, 진짜요?
네. 저는 좀, 네, 좀 그런 편입니다. 어쨌든 그러면 오른쪽으로.
네.
아,
스킨십이 과함. 그러니까 스킨십이 과함이 그거예요. 제 생각에는 밖에서도 막, 어? 주변 사람 많은데
아, 아, 공공장소에서?
뭐, 뭐 친구들도 있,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 뭐 단둘이 있는데 스킨십 과한 건 선이 없잖아. <laughs> 선이 없잖아.
그죠. 그죠. 취향대로만 맞으면 상관없죠.
어, 공공
저는 오른쪽이 더 싫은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도 이 선택장애가 심해서.
아 아무거나 보통 이렇게 하는구나.
네, 저는 네이버에 돌림판 <laughs> 어플이 있거든요.
돌림판. 아, 거기다가.
돌림판이 있어서 저는 거기다가 메뉴를 그냥 다 넣고 그냥 돌리면 나오는 거 먹어요.
근데 저런 사람 아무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고르면 딴 거 없나? 이러니까 짜증나는 거거든요. 김밥 김밥 천국 가서 아무, 아무거나 먹자 해서 야 오늘 라면 두 개 시킨다니까 어, 라면 말고 다른 건 없나?
죄송해요.
카레? 아니 말고 뭐, 막 이렇게 아니라 이 지랄을 들으라니까 <laughs> 느낌이 이게 나오는 거지.
죄송해요.
진짜로 막 아무거나 해서 뭐 아무거나 시켜 다 잘 따라와. 짜증날 일 없거든요.
네.
루시갱님도 아무거나 파, 약간 좀 아무거나 파.
네.
근데 뭐 잘 따라가요.
저요?
예, 좀, 좀, 좀 어글짝 놓쳐. 또 막상 아무거나여도.
네, 그 한 세 번 걸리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짜증나네. 어쨌든 스킨십 과함. 남녀가 또 잘 맞으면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공공장소 스킨십은 좀 싫은 것 같아요. 스킨십 감. 와.
겪어본 적 있어요, 두 개 다? 내 남자친구가 매일 아침 여직원이랑 같이 이렇게.
아, 저건 없어요. 이성과 커플랑. 근데 싫을, 개 싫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많은 거랑 차, 다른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공간에 어떤 년이 탄 거잖아요. <laughs> 네, 제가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 그러니까 친구도 아니고 심지어.
<laughs> 그러니까 그 조수석에 내가 딱 그 조수석 세팅 그 다 해놨는데 저 사람이 앉을 때마다 또 바꿔놓고 이 시트 위치나 아우 김대리님 항상 태워줘서 고마워요.
네.
이거 선물이에요 하면서 딱 차 방향제 선물해주면서 그거 딱 꽂아놓고 <laughs>
어, 좀, 좀 열받는데. <laughs> 좀 열받는데.
그리고 막 어 차 블루투스에 저 여성분 이름 딱 이렇게 누구누구의 아이폰 딱 이렇게 뜨고
나 싫어요. 진짜 개 싫어요. 진짜 오른쪽 개 싫고, 이거는 왜 괜찮냐면 본인도 그렇게 하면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한 시간마다.
네.
아니 나는 그게 연애인가 싶어요. 그러면은 서로 한 시간마다 뭐 잠잘 시간을 주나?
아, 그렇긴 해요.
무슨 <laughs> 보고해본 적 있어요?
네.
시켰어요? 아니면은 받았어요? 시켰구만.
아니요, 저 받았죠. 저는 톡을 그러니까 뭐 할 때 잘 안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 일할 일할 때. 저는 그걸 못 지켜서 헤어졌죠.
그거는 근데 너무하지. 이건 막 한 열 시간씩 연락 안 되고 막 그런 거죠?
한 다섯 시간?
아니, 왜 연락 안 하는 겁니까? 진짜로? 아니 애인한테. 근데 어느 최소한의 연락은 나는 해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나는.
아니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걸 맞춰줄 정도로.
아, 이게 정답이었구나.
네.
아, 아,
그러니까 맞춰줄 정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지 않았다. 이게 뭐 나, 많은 남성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느낄 거예요. 왜 연락 안 오지? 왜 디엠 답장 안 오지? 여러분들, 저도 방금 배웠습니다. 우리를 좋아하지 않아서래요. 네 좋아하는 사람이었어. 막 연락 바로바로 하겠지. 칼 다 빠지.
여러분, 적당히 맞춰주는 사람 만나세요, 서로.
아, 어쨌든 오른쪽으로 이성 커플.
네. 아, 저건 진짜 너무 싫어요.
야, 이거는
아, 근데 앞에 거보단 별로 안 심한 것 같아요.
아니 별거 아니지.
그죠?
귀엽지, 귀엽지.
응.
루시갱님 어떤 거 뭐 다 겪어봤어요? 남자친구가 나 놔두고 후 가서 막 앉아버리고.
웃긴 해요. 근데 상상해보면 웃기, 웃기, 웃겨요.
돈 낭비 심한 애인.
제, 제가 그런 것 같아요.
돈 낭비가 심해요?
약간 막 써야 될 때는 고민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생필품에는 고민 많이 하는데, 남들이 볼 때 별로 실용성이 떨어지는 거에 좀 돈 낭비가 심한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예를 들어?
예를 들면 교보문고에서 <laughs> 막 피규어 같은 거 산다던가 그런 거?
야, 저는 음식도 배달 음식을 저는 보통 시키면은 그냥 버, 싹 다 버립니다. 예를 들어 치킨이 왔어. 근데 한 조각 먹고 물려. 버립니다, 바로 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네, 네, 네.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나잖아. 내 얘기했잖아. 이 사람들 오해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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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방금 딱 그 얘기 듣는데 오빠 진짜 좀 별로다.
여기서 돈 낭비 심한 고르면. 넘어가서 바로 다음 거. 남들에게 무례하다. 내가 사줄 때만 비싼 데가.
음. 저 무례도가 얼만큼인지 모르겠어서.
아, 좀 심한 사람들은 엄청 심해요. 아, 못 본 거야. 못 본 거예요.
그래, 예를 들면
이걸 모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계산할 때 카드 이렇게 던져서 주고.
어,
뭐.
와, 저 진짜 싫다.
이게 이런, 아니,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 싫다.
근데 아직 많이 못 보셨구나.
네.
뭐
이거는 그냥 내가 사줄 때만 비싼 데 가면 아 이것도 싫긴 한데 아
진짜 싫지. 지가 살 때는 뭐 그냥 돼지국밥 먹으면서 오늘 내가 살 차례니까 좋은 스시 먹어야지 막 이러고 약오르지.
근데 남들에게 무례함이 좀 더 제 애인으로 두긴 더 싫은 것 같아요. 이게 남들에게 무례하면 이렇게 결국에는 전 돌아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캬, 맞지. 그게 맞지.
왜냐면 여기 진짜 세상이 좁잖아요.
맞아요, 맞아.
우리나라 인구도 <laughs> 별로 없고 세상이 좁아서 진짜 저렇게 무리하게 굴면 나중에 다 돌아온다 생각해서 저한테까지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왼쪽이 더 최악인 것 같아요.
맞아. 저도요. 무례한 남자친구.
네.
자, 그다음에 남타충. 그다음에 나보다 친구랑 노는 걸 더 좋아함. 아, 이거는 남타충.
아,
아, 근데 모르겠어. 나는 뭐가 잘 안 되면 계속 남 탓을, 내 탓, 어? 이쪽으로 돌리는 거지.
아, 내 탓하는 거.
그 약간 그거지 않을까요?
아, 아, 내 탓을 한다고?
봐봐. <laughs> 아, 그죠?
<laughs> 아, 내 탓을 한다고?
나보다 친구랑 노는 걸 더 좋아함.
근데 저거는
남자들은 다 보통 그렇지 않나, 보통?
보통 그러고, 그리고 여자애들도, 여자끼, 전 보통 이제 여자친구들끼리 만나면은 그걸 얻고, 얻어야지 되거든요, 전 무조건. 오늘은 연락 안 돼도 좀 봐달라.
음.
시간 가는지 몰라요.
근데 그것까지는 좀 너무하네. 그, 뭐, 헌팅 포차나, 뭐, 어디, 어, 어딜 갈지 알고.
언니 혼자 안 가죠. 저희는, 저, 저 같은 경우는 그 고기 먹고 술 먹고 카페 갔다가 술 먹어요.
응. 뭐, 노래방 갔다 와나 뭐, 그렇게, 뭐, 등등등등.
아니, 저 노래방 잘 안 가요. 나, 아니, 저 남자친구 더 싫어요.
내 애인이 나보다 친구랑 노는 걸 더 좋아해도 크리스마스에 친구들이랑 놀아도 돼? <laughs> 약간 이런.
아, 그 정도까지? 아, 그 정도까지 간다고? 근데 제 탓하는 게 더 싫긴 해요. 저는 제 탓하는 거,
아, 알아봤어야 될 거 아니야? 약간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오늘 여기 문 안 여는 날이래잖아.
아,
왜 안 알아봤어? 약간 뭐 이런 거, 이런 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왼쪽 <laughs> 방금 들었는데 좀 짜증나요.
어디야? 남타충.
아, 대박.
반바지 입었는데 다리털. 귀얇음. 다리털 보이면 안 되나?
아니, 저게 여자애들이랑 저런 얘기 해본 적 있거든요. 동네 친구들이랑 해본 적 있는데 다들 약간 갈리더라고요.
네.
숯을 쳤으면 좋겠다.
아, 남자가 다리털 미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그 수치는 남자, 남, men's 코너 가면은 수치는 그게 있어요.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저는 털이 없어가지고. 귀 얇음. 저 위험하죠. 귀 얇음은.
제가 정말 확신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귀가 엄청 얇아서 남자친구까지 귀 얇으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그냥 사기당할 것 같은 느낌이라 단체로.
<laughs> 그치, 그치. 그리고 그만큼 서로의 사랑은 끈끈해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사귀면서 진짜 빚이 생기고 이 정도면은 그 사랑도 바닥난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그래도 그래요? 그러면 귀 얇음.
아, 네. 왜냐면 저는 다리털은 그냥 근데 저렇게만 안 밀면 상관없긴 해요.
다리털은 아니 저 아, 이거 이렇게 예술을 하려고 하는 거 말고는 다리털은 크게 뭐 예, 귀 얇음.
네. 음.
진지충. 길거리 침뱉음. 캬.
어,
길거리 침은 본인이 뱉잖아요. 본인이 그냥 착착 뱉잖아요.
어, 흡연자라 죄송합니다.
착착착 그냥.
진지충 나 이제 모르겠네. 예시가 있나 진지충?
그러니까 농담을 엄청 진담으로 받는 거?
캬.
너 오늘 살찐 것 같다.
길 하는데 뭐 말을 씨바 그렇게 막 약간 이렇게 나오거나.
<laughs> 근데, 근데 이거 말해, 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놀리는 거?
길거리에 침 뱉는 게 근데 그냥 조용하게 그냥 뱉는 게 아니라 요란하게 뱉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 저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진짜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가지고 진짜 완전 그냥, 그냥 히드라처럼 그냥.
그, 카악체 하면서 말하는 거.
어떤 남자친구가 더 싫습니까?
근데 어느, 근데 진짜로 농담을 하나도 못 받을 정도의 진지충이면 진지충이 맞긴 해요.
네, 둘 다 만나본 적은 없고 만나본 적 없...
네, 만나본 적 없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한없이 가벼운 <laughs> 남자친구라서 이제 서로 농담하다가 진짜 네, 거기까지 가서 걔가 그 얘기를 해서 야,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천박하게까지 가는. <laughs>
라고 했는데 걔가 야, 너 진지충이야 라고 했던 그 기억은 있어요.
야, 바로 그냥 약 오를 약 올라버리지.
네. 그 기억은 있어요. 진지충 할게요. 그러니까 너무 매사에 진지하게 막 얘기하는 거는 저는 조금 재미없는 것 같아요.
뭔데 뭔데? 맞아.
제가 가벼운 사람이라서.
진지충은 사귀기 힘들어. 이거 성격 안 맞으면 진지충은 지들끼리 만나야 돼. 반팔 입었는데 겨털대 스킨십 허락 안 함.
저는 오른쪽이 더 싫어요. 그 스킨십 허락, 허락 아예 안 하는 거는 그냥 싫어요.
스킨십 허락 안 함.
그럼 저는 그냥 아예 못 살겠는데요.
제가 그리고 저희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서른이고 서른셋이니까 이제 우리 나이 때 되면은 보통 스킨십이 먼저잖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런가? 근데 만나본 적이 있다고요? 스킨십 허락 안 하는 사람을?
아니요?
아, 아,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네. 보통 남자들은 보통 예, 다, 다 열려있, 열려있는 편이죠.
없, 없긴 하죠. 없긴 하죠. 네.
예. 본인이 허락을 안 한 적도 많아요.
너무 진도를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던가 그러면은 싫죠. 그럼 허락 안 하죠.
왜요? 나 물어보자. 왜? 왜? 본인을 그만큼 사랑하니까, 본인이 이쁘니까 조금.
그게 아니 저는 그거 진짜 개소리라 생각하고 그거 진짜 개소리라 생각하고 그런 분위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 것도 없이 그냥 정말 여자가 보는 시점에서는 정말 그냥 들이대는 거밖에 로밖에 안 느껴지는 때가 있거든요.
<laughs> 와. 음. 맞아, 맞아, 맞아. 어쨌든 스킨십 허락 안 함으로.
음.
자꾸 선 넘는 장난침. 웨이팅 한 시간 이상 걸리는 맛집만 가자.
아,
야. 그리고 줄은 나만 서야 되잖아, 저런 거 가면.
왜요? 망원에 맛집 많은데 다들 같이 서 있던데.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지금 기준이 뭘 더 고치기 쉬운가거든요. 근데 웨이팅 한 시간 이상 걸리는 맛집만 가는 게 정말 맛있는 걸 좋아해서인지, 왜냐면 직장인들 만나면은 보통 이제 주말에 만나거나 해야 되니까, 아니면 막 금요일 밤부터 이렇게 만나니까 웨이팅이, 웨이팅이 다 있잖아요.
저 엔간한, 엔간한 데 가려면 다 웨이팅이 있죠.
근데 선 넘는 거는 솔직히 선 넘는 장난을 누구, 누구한테 치는, 치는 걸 목격한다거나, 근데 그러면 좀 정, 정이 확, 확 떨어지는 한, 한 번에 막 약간 갱생의 여지를 잘 모르겠는?
정 떨어, 음. 그치. 고칠 마음도 안 들 것 같아요, 나는.
음.
어떻게, 뭐, 어떤 걸로 가십니까?
저 왼쪽.
선 넘는 장난침.
네.
이제 마지, 삼십이 강의 마지막 고르는 건데,
와, 대박.
여캠, 남캠 애청자와 맞춤법.
아, <laughs>
야. 별풍이나 도네이션을 한 겨-, 이력이 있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정말 그 여캠 남캠에 해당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여자 비제이나 남자 비제이나.
여자분. 아, 뭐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이나, 어, 여캠이죠, 여캠.
네.
네, 그들, 그분들은 겜비라 그러고, 이건 진짜 여캠. 아니, 근데 또 맞춤법도 저것도 크리티컬합니다.
맞춤법은 맞춤법 책 사주고 공부시킬 것 같아요.
아, 저, 아, 야, 근데 역시 여성의 그 시각이라 그런지, 이 고칠 수 있다, 이거 정말, 와.
네. 아, 근데 지금 그게 아니면, 그게 아니면 지금 그냥 뭐 여기 나온 것들, 아, 뭐 아무것도 개쓰레기여서
딱 한 대 맞았습니다. 와. 다 쓰레기긴 하죠. <laughs> 네.
선택이 안 돼가지고.
맞춤법, 난 저거 맞춤법 진짜 크리티컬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보세요, 역캠?
예?
네?
아, 그러니까 다, 아, 나는 일이다 보니까
일단 전 오른쪽. <laughs> 저는 공부시키면 돼요. 저건 책 사주고 흐린 눈하고 보고.
흐린 눈에서, 흐린 눈에서 내 남자친구가 역캠,
근데 그 역, 역캠 좀 싫을 것 같아요. 그 보고 있으면은.
사람이 사람 보는 건데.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뭐 빠르게 가봅시다. 빠르게.
네.
자, 얇, 얇은 귀, 자꾸 선 넘는 장난침.
선남.
이성과 카풀 대 역캠 애청.
이성과 카풀.
정치 얘기 맨날함, 스킨십 허락 안함.
아, 정치 얘기.
진짜로 스킨십 허락 안함 보다.
네. 네.
정치 얘기.
네.
야, 이거 진짜. 돈 낭비랑 데이트 계획 못 지키면 화냄.
아, 일 번. 저는 그냥 저 사람이랑 아예 못 만날 것 같아요.
맞아.
이게 다 이게 성.
저분이 더 절 못 만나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과몰입, 뭐든지 과몰입. 병신 같은 유튜브 구독함.
아, 후자.
병신 같은.
네.
볼일 보고 손 안 씻음. 남들에게 무례함.
후자.
남들에게 무례함.
네. 저건 고칠 수 있어요. 제가 여러 번 고쳐봤어요.
어떤 거? 만나면 폰만 봄 진지충.
아, 만나면 폰만 봄.
스킨십이 과하다. 남타충.
음, 제 탓하는 게 더 듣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남 탓중이요.
남타충. 본인 탓하는 게 싫어서.
네. 두 개 저렇게 같이 만날 것 같은데 <laughs> 만나면 폰만 보는 사람이 이렇게 구독해서 이렇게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만나면 폰만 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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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근데 진짜 정치 얘기하는 사람 그렇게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선 넘는 장난.
니 더 최악이다.
이- 네, 더 최악인 것 같아요.
패드립하고 그러니까.
네.
예.
어,
그러니까 친절이냐 무례함이냐네.
네. 아, 저 이성과 카풀함.
남들은 진짜?
최악. 네. 남들에게 무례하면 집에서 안 내보내면 돼요. <laughs>
어떤 거 고르시겠어요?
왼쪽.
못 지키면 화냄. 미 더 최악이다.
네. 네. 저는 계속 화, 화만 듣고 있을 것 같은데.
만나면 핸드폰 대 데이트 못 지키면 화냄.
근데 제가 만나, 만나면 폰만 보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저 못 지키면 화냄. 난 저게 여기까지 올라온 게 난 지키면 지키면 되잖아요.
진짜요? 저는 근데 저런, 저런 정도면은 제가 화장실 갔다 오는 것도 안 봐줄 것 같아서.
아이, 그런 것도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 그럼 만나면, 만나면 폰만 봐.
아니 근데 말 본인 쪼대로 가셔야 돼요. 본인 쪼대로.
아니, 그런 게 다 맞, 있다는 거. 아, 그럼 설마 화장실을 정한 시간에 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우리 저를 화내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상식적인 거로 화 안 내요.
아, 아, 그래요?
예. 근데 예를 들어 막 생각보다 밥을 느리게 먹는다거나
그럼 화내요? 아, 근데 일단은 왼쪽은 제가 그 사람한테 최악일 것 같아서 그런 거니까 만나면 폰만 보험 할게요.
만나면 폰만 봄.
네.
미더 최악이다.
네.
이성과 커플 대 선 넘는 장난.
선 넘는 장난.
와, 커플을 이겼습니다.
네. 근데 선 넘는 장난치는 친구는 만나본 적 있어요.
선 넘. 와, 그래요?
네. 이거 너무 비방이라고 말 못해요. 저만 여자인 자리였고 거기서 선 넘는 장난 친 게 있는데 그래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제 걔 안 보거든요.
만나면 핸드폰만 봄. 선 넘는 장난침.
저는 만나면 폰만 보는 게 진짜 싫긴 해요. 아, 근데 선 넘는 것도 싫은데. 잠시만요.
남들 앞에서 꼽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저거는.
선 넘는 장난.
그러니까.
어, 개싫다.
근데 만나면 핸드폰만 보는 것도 진짜로 어, 나한테 관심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나는 내가 진짜 가고 싶어서 가, 마, 빵 맛있는 데 갔는데 어, 빵 나는 어, 맛있지 않아 맛있지 않아 하는데 어 맛있네 하면서 계속 핸드폰 인스타 막 보고.
근데 남들 앞에서 저 무시하는 게 더 싫어요.
야, 이거 내가 괜히 예시를 들었나?
<laughs> 네.
어쨌든 선 넘는 장난침. 근데 이 본인이 선을 좀 중요시하는 편이에요. 원래 장난쳐요?
저는, 저요?
남들한테?
저는 약간 장난밖에 안 쳐요. 장난밖에 잘 안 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본인은 선, 장난치는 사람 싫다. 선 넘는.
네, 아, 선 넘는 장난은 안 치죠.
어떤 장난을 많이 쳐요? 예를 들어 뭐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저 쳤던 장난이라도. 예를 들어
그냥 뭐 작업실에서 계, 작업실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서 안 보이는 데를 지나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거든요.
놀래 깜짝이 놀래킨다고?
네, 그런 거?
그거 그, 그건 장난이 아니라 애교 아닙니까? 그러니까 진짜 장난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물컵에 있는데 물, 아, 물 먹어야겠다 할 때 손가락 놓고
그건 약간 위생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내가 볼일 보고 손 씻었게 안 씻었게. 약간 이, 이런 게 장, 이런 게 장난이지.
아, 아, 저 그냥 무, 저 그냥 애교 많은 사람 할게요.
방금 그거는 애교였지.
그리고 모른 척 할게요.
<laughs> 아, 아, 선 넘는 장난치면 최악이다.
네.
알겠습니다. 어, 루시갱의 최악의 애인은 자꾸 선 넘는 장난을 치는 남자 친구.
아, 네.
예. 여러분들은 어, 어떤 애인이 최악이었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맥랩의 높은 음자리, 음, 루시갱 이상형 월드컵 편. 예. 알겠습니다.